할렐루야. 오늘 주님을 사모하며 나온 여러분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손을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잡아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멀리 나가 있는 자녀들, 군대가 나가 있는 자녀들, 해외에 있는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예배 나오셨네요. 옆에 앉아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저보다 조금 더 예쁘시네요. 보고 싶어 눈 빠질 뻔했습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 바이러스 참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일어난 일 우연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저는 한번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자꾸 생각해 봅니다. 어쩌면 빨리 통일시켜 주시려고 <laughs> 하나. 어쩌면 이 반기독교인들 정치가들 솎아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나라로 빨리 만들어 주시려고 하나. 어쩌면 공산국가 없애고 <laughs> 기독교 국가로 만드시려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인류의 가장 슬픈 날, 이렇게 좀 굉장히 거창하죠? 인류의 가장 슬픈 날. 슬픈 건 참 슬픈 건 슬퍼요. 슬픈 건. 이 대머리도 슬프다 이렇게 써놓은 사람이 있어요. 글을. 대머리도 슬프다. 이유는 이에요. 대머리. 슬픈 대머리. 총을 한 발밖에 못 쏴. 두 발이 없어. 아니, 이게 머리가 아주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총을 한 발밖에 못 쐈는데, 그래서 두 발이 없어가지고, 예. 또 걷지를 못해. 두 발이 없어서. 예. 대머리 슬프대. 윷놀이를 또 못해. 윷놀이. 뭐가 나오지 않는데, 뭐가. <laughs> 그런데 매력이 있대. 매력. 매력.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 <laughs> 예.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슬픈 날은 언제였어요? 가장 슬픈 날. 대학 떨어진 날? 사랑하던 사람과 헤어진 날? 예? 얕보던 친구가 성공해서 나를 무시하며 <laughs> 나타난 날? 예? 아니면 뭐가 있어요? 불치병? 예? 불치병이 걸린 날? 우리나라에서 가장 슬픈 날은 언제일 것 같아요? 아, 식민지, 일본 식민지 점령당. 여기 조심해야 돼. 누가 웃으면, 누가 웃고 설교도 안 듣고 하면 형들이 끌려 나오게 돼 있어. <laughs> 아, 일제 식민지, 식민화된 날, 남북 분열된 날. 오늘 본문을 보면 인류는 엄청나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인류는 엄청나게 축복받았어요. 오늘 3장인데 2장에 보면 2장 8절부터 9절 보면 성경 가지고 계시죠? 2장 8절부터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에덴 동산을 창 거기에 사람을 에덴 동산에 사람이 살게 하셨어요. 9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아, 이게 모든 나무들이 열매가 많아 풍성하게 다 먹게 하셨어요. 야, 이런 축복이 어디 있어요? 엄청난 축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찬양해야 돼요. 예? 예? 감사, 찬양해야 돼요. 만족해야 돼요. 예? 그런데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 축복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어요. 네, 추방되었어요. 23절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추방되었어요. 참 이게 인류 역사에서 가장 슬픈 날, 에덴 동산에서 축복에서 쫓겨난 날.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 나무의 열매는 마음대로 따먹어라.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말라. 따먹으면 죽어.
예. 2장 16절 17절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예? 아니, 선악과를 만들어 놓지 않으셨으면 됐잖아요. 왜 선악과 만들어 놓고 사람을 죄짓게 하셔? 아니, 만들어 놓으셨다 해도 열매를 맛없게 보이게 하셨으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3장 6절을 보면 3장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이라. 그 열매를 따먹고. 그러니까 세상의 아름다움과 보기만 해도 침이 도는 열매가 딱. 어떻게 보면 이래요. 사탄이 유혹하기 전에 하나님이 유혹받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기도 해요. 야, 맘대로 따먹어야지. 선악과도 포함되어야 맘대로지. 제한을 줘서 선악과 따먹어요. 제한된 자유. 이게 자유인가? 제한이 있는데 무슨 자유예요? 아니면 아예 인간의 DNA 속에, 유전자 속에 선악과를 못 먹는 그냥 딱 유전 프로그래밍을 해놓으시지. 그러면 따먹으려도 못 따먹어. 딱 유전자 속에 해놓. 그러면 되는데 왜 따먹으려면 따먹고 따먹지 않으려면 말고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놓고 따먹으면 죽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당신을 닮게 만드신 사람과 영원히 사랑하고 사랑받기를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님께서 영원히 사랑하시고 주님께서 사랑 주시고 여러분의 사랑을 또 영원히 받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에 그러면 사랑하려면 어떻게 돼요? 사랑의 관계가 되려면 교제가 돼야죠. 교제. 그러니까 사랑의 관계가 이루어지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동등함입니다. 같은 한 사람이 높은 위에 위치해 있고 한 사람이 낮은 위치에 있으면 주종 관계가 됩니다. 사랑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높은 쪽에 있는 높은 쪽이 내려와야 돼요. 많이 가진 약한 상대에게 힘을 이용하여 사랑을 받으려고 한다면 노예로 만들 수도 있어도 사랑받을 수는 없습니다. 사랑은 자유의지 속에 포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예를 사랑하고 결혼하고 싶어진 왕자가 계속 붙잡아 둘 수 있어요. 계속 붙잡아두면, 옆에 붙잡아두면 그건 왕자와 노예의 관계일 뿐이에요. 더 이상 될 수 없어요. 사랑받지 못합니다. 흔히 되게 한다면 진실한 사랑을 받을 수 있어요. 사랑은 강제가 아니라 자유의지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유의지. 억지로 할 수 없어요, 사랑은. 프랑스 시골 초등학교 입학식이 있었어요. 새로 부임한 이 교장 선생님이 멋있게 멋있게 입학식을 치르고 싶어서 <clears throat> 그 가까이 있는 군부대에게 요청을 했어요. 입학식 날 와서 의식적인 거 좀 해달라고. 악대도 좀 연주해주고 나팔도 불고 또 그 다음에 국기 게양도 해주고 뭐 이런 거 의식적인 거 좀 멋있게 좀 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부대장이 와, 아주 흔쾌히 예, 허락을 했어요. 자, 근데 교장 선생님 가만히 생각하니까 걱정이 돼. 왜? 군인들이 거기는 좀 특수부대, 특공대 굉장히 강한 군인들이 와갖고 애들 쳐다보는 것에 위압감을 가지고 애들이 이게 이렇게 좀 애들이 오히려 겁먹을까봐. <clears throat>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다시 전화를 했어요. 부대장한테. 아, 부대장님, 네, 군인들 보내주시는데 <laughs> 애들을 좋아하는 사람을 뽑아서 보내주세요. 이제 군 부대장이 딱 그래요. 문제 없습니다. 제가 애들 좋아하라고 명령하면 됩니다. 애들 좋아하라고 명령만 하면 애들 좋아한다는 거예요. 애들 좋아하는 거야, 안 하는 거예요? 그거는 좋아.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은 인간을 만드시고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영원히 사랑하고 사랑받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면 동등성과 자유의지가 이게 발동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전능하신 능력을 내려놓으신 거예요. 즉 하나님의 높으신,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것을 포기하셨어요. 하나님은 강제로 하나님을 예배, 경배하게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주일 예배 안 나오면 그 즉시 벼락을 치실 수도 있어요. 십일조 안 하면 손가락 하나씩 부러뜨려요. 안 할 때마다 하실 수 있어요. 예배 나와서 딴짓하면, 예? 설교 시간에 옆 사람과 장난하면 혀가 입천장에 붙게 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하실 수 있어요. 아니면 DNA 속에 완전히 DNA 속에 프로그래밍에 주일 오전 10시면 알람 다 울려. 찡찡. 10시 30분이면 10시 30분 되면 아, 내가 신행하고 싶은데 한 생각은 막 신행하고 뭐 하고 싶은데 하는데 발걸음은 교회로 가게. <laughs> 지난달 많이 마이너스가 되어서 이번 달 11조 못하지 하고 있는데 이미 11조 했어요. <laughs> 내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하나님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안 하시죠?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자유의지를 주신 것이, 선악과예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그래서 선악과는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유의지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관계성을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선악과가 우리의 자유를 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유의지를 하나님께서 확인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사탄이 뱀으로 유창한 거짓말, 사기 언어를 구사하며 접근합니다. 3장 1절부터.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제 딱 수비를 하는 거예요. 딱 수비를 하는데 먹지 말라 하는데 만지지도 말라 하는 얘기는 안 하셨거든. 그러니까 더 강하게 수비를 하는 거죠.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4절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거 맞아요, 틀려요? 이건 거짓말이에요. 사기야, 사기. 싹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덧붙여서 사기합니다. 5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 아십니다. 아, 이야. 여기에 사람이 넘어갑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고 교제하시려고 그 위대하심과 전능하심을 다 내려놓았는데 인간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올라가려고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자발적 순종을 통해 성숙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데 인간은 그 자유의지로 성숙해질 기회를 교만과 타락의 시발점으로 만들어버렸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과가 사랑과 관계성의 매개체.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먹는 날에는 하나님과 관계 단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인류 역사상 가장 슬픈 날이 되었습니다. 선악과를 마음대로 따먹게 하는 게 좋아요? 아니에요. 선악과가 사랑의 매개체. 선악과가 없으면 방종이 돼요. 그리고 하나님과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은 하나님과 이별하는 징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만은 하나님과 이별의 징조예요. 교만하면 하나님과 교제가 안 되는 거예요. 23절, 23절, 24절 같이 한번 다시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시어 그의 근원이 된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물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교만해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양식이 교만이 아니라 겸손한 우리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만하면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잘 되면 더 교만해. 안 되면 우울하고 좌절해. 네, 겸손하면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결정을 따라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요. 잘 되어도 겸손하고 감사하고 안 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좋은 결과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런 겸손한 하나님의 결정을 뜻을 따르는 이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만하면 믿는다고는 하지만 예배 참석하지만 주님과 연결이 안 돼요.
믿음의 증거가 없는 거죠. 예배 시간 주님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손 들지도 않아요. 겸손하면 말보다는 행동으로 이 겸손한 행동을 합니다. 그 행동을 통해서 믿음이 드러납니다. 예배 시간마다 주님 손잡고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받아요. 은혜를 받으니까, 은혜를 사모하니까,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주님께 손 내미니까 내밀고 주님께서 그 손을 잡아주시니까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 시간에 와서 손 들으면 주님께서 반드시 잡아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은혜 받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이 손을 내밀지 않는데 어떻게 잡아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손 내미는 거예요. 그럼 주님께서 반드시 잡아요. 그게 은혜 받는 거예요. 은혜 못 받고 가는 사람은 손 안 내민 거예요. 겸손하지 못해 교만한 거죠. 혹시 알라딘 영화 보셨어요? 만화 영화 알라딘. 알라딘에 보면은 나를 믿나요? Do you trust me? 이 대사가 두 번 나와요. 두 번. Do you trust me? 그러니까 이게 알라딘이 하는 얘기예요. 제스민 공주에게. 제스민 공주가 쫓길 때 알라딘이 건물 위에서 아래로 뛰어내리기 전에 공주의 손을 딱 잡으면서 말합니다. Do you trust me? 그리고 같이 뛰어내립니다. 또 하나, 이 나르는 양탄자 타고서 세계 일주를 하기 전에 알라딘이 공주에게 건물을 위에 있는 공주에게 양탄자로 타라는 거죠. 손 내밀고 초대하면서 양탄자 초대하면서 Do you trust me? 나 믿나요? 그 올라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믿어야 돼, 안 믿어야 돼? 믿어야 돼. 옥상에서 뛰어내리려면 믿어야 돼, 안 믿어야 돼? 저는 그걸 보면서, 그 영화 보면서 은혜 됐어요. 우리의 믿음이 그런 거예요. 옥상에서 뛰어내려도 주님, 그거 영화에서 뛰어내는데 그거 믿는데 양탄자로 올라타는 거 <laughs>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손 내미는 거예요. 손 잡는 거예요. 손 잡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그렇습니다. 늘 그런 거예요. 주님이 손 내미는데 교만한 자는 안 잡아. 믿음이 없는 거예요. 네, 겸손한 자는 주님의 손을 잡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그렇게 주님의 손을 잡는 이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만하여 쫓겨난 인류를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인류를 하나님께서는 그냥 버리지 않으시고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시켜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해요. 감사. 그런데 지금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하나님과 이별하지 않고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 천국을 누리는 원리 똑같아요. 겸손해. 겸손하게 하나님의 손을 잡는다. 절대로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교만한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의 손을 잡는다. 우리 한번 다시 생각해요. 교만은 하나님과 이별의 징조예요. 겸손은 하나님과 사랑을 영원히 유지하는 방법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겸손하게 주님의 손을 잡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